버림 and 자유, 버림으로써 자유롭고 행복해진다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사사키 후미오라고 어, 아주 젊은 일본의 어떤 그 이 정리, 정리 정돈하는 기술자예요. 이 사람은 원래 그 와세다 대학교 어, 그 졸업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잡지에 그 미니멀리스트, 최소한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강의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옷장에는 그 모두 합해서 열 벌이 채 안 된대요. 그리고 욕실에는 액체비누 하나, 어? 그리고 무명천이 전부라고 그러고, 모든 거를 그 스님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이 방을 보면은 생각이 나시죠? 우리가 절에 가면은 흔히 볼 수 있는 선방이에요. 선을 얻는 방입니다. 제가 옛날에 그 오래전이죠. 해인사를 갔었는데, 야, 아침에 공양을 하러 가다 보니까 거기 백, 그 저희 그 서양 사람들, 서양의 젊은 학자들, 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몰려와서 선을 하고 있고 예불을 드리고 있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게 한 이십 년 전 얘기인데 요즘도 템플스테이니 뭐니 해서 그런 것을 많이 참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선방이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현대화된 선방은 이렇습니다. 심플해요. 근데 이런 선의 경험을 하고 스님과 생활을 하다 온 사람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뭔가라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 사사키 후미오도 이런 삶을 살기로 결심을 하고 책을 썼어요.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 이게 오래전에 나온 책인데, 물건을 버린 후 찾아온 열두 가지 인생의 변화, 이런 내용으로 책을 쓴 겁니다. 내가 금년 음력 정월을 맞아가지고 집안에 있는 책들도 정리하고 쓸데없는 물건을 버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내가 자유롭고 행복해지기 시작했어요. 물건이 하나하나 버릴 때마다 내가 이건 버리지 말아야지, 이거는 필요 없다, 이건 절대로 갖고 있어야지 하는 책들을 하나하나 버리고 방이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모르게 자유롭고 언제, 언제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였던가 생각을 해보니까는 내가 또 이거 고등학교 때 하숙방에서 아무것도, 방에 아무것도 없을 거 아니에요? 하숙방에서 내 중앙고등학교를 다녔는데 아무것도 없이 책상 하나 갖고 책 몇 권 갖고 살았어요. 그때 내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 물론 내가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한 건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는 책 보고 그러고 살았어요. 요즘 내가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요즘은 인생에서 내가 가장 행복한 시기가 아닌가. 근데 뭔가 부족했어요. 그게 뭐가 부족하나 했더니 내가 쓸데없는 걸 너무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 내가 내 잠재 의식 속에 갖고 있던 그런 의식을 건드린 게 이 사사키 후미오, 그리고 요전에 강의한 그 여자분의 그 강의였어요. 사사키 후미오는 그런 사람이고, 근데 책 내용에 내 마음속에 가장 떠오르는 글의 첫째가 이 말이었어요. 버릴수록 행복하다. Less is more. 영어의 less is more. 이게 자발적인 삶, simplicity. 서양 사람들은 요새 굉장히 그 완전 소박한 삶을 찾아서 헤매고 있거든요. 사람, 사람들 그 캐치프레이즈가 less is more. 없을수록 더 많이 갖고, 갖고 사는 거다. 돈이건 식이건 무엇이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하지만 내가 살아보니까는 회사 떠나가지고 은퇴해가지고 내가 수많은 직함을 갖고 살았어요. 대표도 몇 군데 하고 엔지오도 여러 군데 나가고 그게 좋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지금 다 버리고 한두 개만 갖고 있으니까는 지금은 내가 훨씬 행복한 거예요. 편한. 이, 이 사사키 후미오도 집에 있는 옷장이나 책상 서랍에서 자주 꺼내는, 자주 꺼내서 입는 옷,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물건이, 활용하는 물건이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얼마나 될까 따져봤더니 채 이십 퍼센트가 안 되, 안 되, 안 된 거예요. 이 사람은 별로 갖고 있는 것도 없었어요. 그러면서 그랬어요. 그러면서 저자가 물건을 줄일수록 행복해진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이게 물건뿐이었어요. 버릴 수가 있는 모든 잡념. 나는 책을 좋아하는데 책도 그것이 말이에요. 벽장에 가득해질수록 이것이 날 행복하게 해줄 줄 알았는데 이게 엄청난 짐이라는 걸 내가 깨달은 거예요. 돈도 마찬가지예요. 많으면 행복할 줄 알았죠. 내가 돈을 많이 벌 때도 있었죠. 증권에서도 아니고 그럴 때 돈 좀 벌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날 행복해, 행복에 이끌지는 않았어요. 많은 행복을 주는데 그만큼은 짐을 많이 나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미니멀리스트라는 삶이 라이프스타일을 유행하는데, 미니멀리스트라는 게 자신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리고 진정 소중한 것을 위해서 물건을 줄여나가는 사람을 미니멀리스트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소중한 거죠. 소중한 게 뭐냐? 이 소중한 것이 내가 여기서 줄이고 있는 물건이 아니에요. 물건, 물건은 물론 중요하죠. 집안에 아까 처음에 보여준 선방처럼 깨끗해야 돼요. 정결하고 맑아야 됩니다. 근데 이게 물건도 물론 줄여야 되지만 잡념도 줄여야 되고 쓸데없는 직함도 버려야 되고 다 버리고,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돼요. 특히 현대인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것만 키면은 온갖 광고가 뭐 물건을 사라고 그러는데, 이게 인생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데는 굉장히 힘이 되는 거예요. 이 책에, 그래서 이 책에 내가 중요한 부분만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차 프롤로그에 우리에게 더 이상 물건은 필요 없다, 이렇게 시작돼가지고 누구나 제일 장에 누구나 처음에는 태어날 때는 미니멀리스트였다. 그래가지고 소유할수록 잃어버리는 것이 많다. 최소의 삶이 가져온 기적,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소유의 개념을 바꾼 이십일 세기의 스마트폰과 같은 이런, 이런 건데, 이 스마트폰이 잘못 이용을 하면 이게 내 삶을 굉장히 얽매요. 이거, 이거 잘해야 돼요. 그리고 이 장에 물건은 왜 자꾸 점점 늘어나기만 합니다. 이게 핵심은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 자꾸 물건을 사는데, 그게 나의 행복한 삶, 건강한 삶을 망친다는 거예요. 제삼 장은 인생이 가벼워지는 비움의 기술, 오십오. 이걸 다 얘기할 건 아니라 핵심적으로 내 정리한 것만 몇 가지 말씀드리면, 우리는 잃는 게 아니라 버림으로써 얻는 것이다. 전 철저하게 이 말이 맞다고 봅니다. 버리고 후회한 물건은 거의 없다. 일 년간 사용하지 않은 물건을 버려라. 물건씨라고 그러는데 물건이, 물건을 사람으로 치고 물건씨에 집착까지 내지 말아라. 내가 그동안 오랫동안 피아노를 갖고 있었어요. 우리 딸을 위해 샀는데 얘가 쓰지 않는다 그래. 이거 맨날 피아노 이사할 때마다 조율하고 뭐 하려면 돈도 들어가고 집안에 공간을 찾아다녀요. 버리고 남지 않아. 처음에 그렇게 시원하고. 그리고 집에 자꾸 뭘 정리하기 위해서 수납장을 사잖아요. 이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뭐 영원히 오지 않을 언젠가를 갖고 있다는 건데, 그 영원히 오지 않을 언젠가라는 건 영원히 안 옵니다.
버릴까 말까 망설일 때 버려라. 그리고 사복을 재복화하라는 거는, 음? 우리가 그 학생 다닐 때 옷이 한두 개만 있으면 뭐 됐잖아요. 지금 물건이 너무 많아서 아침에 나올 때마다 옛날에 옷이 많을 때는 말이에요. 뭘 가져와야 되나, 넥타이든 뭘 매야 되나 고민했는데 지금 난 그런 게 없어요. 요 전 저자는 곤도머레라는 여자인데 이 양반은 마음에 설레는 물건 중심으로 라이프 스타일을 디자인을 한 건데 그 마음에 설레는 물건조차도 버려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물건을 버리며 찾아온 열두 가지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시간이 생기고 자유와 해방감을 느끼고 남과 비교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행동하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무슨 일을 할 때 집중력이 높아지고 또 환경을 생각하게 되고 건강해지고 인간관계가 달라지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게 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된다. 이게 모두 나에게 그대로 들어맞더라고요. 그래서 야, 너 사사, 사사키후미오, 넌 나보다 내 아들 나이인데, 딱 내 아들 나이인데 똑똑하다. 공부는 내 아들처럼 잘한 것 같지 않아요. 어? 공부가 무슨 상관이에요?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면 되지. 그 다음에 핵심 키워가, 키워드가 물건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도구가 아닌 주인이 되고 말았다. 물건이 내 도구가 돼야 되잖아요. 돈이라는 게, 학벌이라는 게, 이 지식이라는 게 이게 도구예요. 지식도 이게 수단입니다. 근데 이게 지식이 뭘 머릿속에 많이 두면 이게 좋은 줄 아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그 책을 누구보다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책 없는 친구들이 훨씬 잘 살아요. 잘 살다기보다는. 책이 없는 사람이 만족하고 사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지금 우리는 필요한 것 이상의 물건을 소유하고 관리하고 있는데 이러기 위해서 막대한 노력과 비용이 드는 거예요. 막상 따져보니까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별로 필요하지 않는 물건, 돈을 위해서 모두가 필사적으로 일을 하고 또 불만을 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가 크게 잘못된 거예요. 칠십 대 중반을 살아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왜 어떤 목적으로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또 필요하지 않는 사업을 그렇게 많이 하고 소유하고 하기 위해서 죽기 직전까지 그렇게 헤매고 있는 것일까요?
언젠가 사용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며 잘 보관해두는 빈 과자통이나 예쁜 봉투, 책들 등등. 그 언젠가 사용할 수 있는가 하는 그 언젠가는 영원히 오지 않아요. 대부분은 그 물건 속에, 그 회사 속에, 그 일 속에 치우쳐 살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들하고도 멀어지고 형제지간도 멀어지고 친구도 멀려. 그리고 우리는 물건을 살 때 무엇보다도 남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춰 살아야 되는, 사야 되는데 대부분은 말이에요. 어, 남이 뭘 가졌나, 남의 벤츠를 갖고 있었는데 그럼 내가 이 정도 중용차 가지면 될 거 아니야? 작은 차면 돼요. 작은 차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 옛날 내가 그랬단 말이에요. 옛날 내가 비싼 중형차를 샀어요. 그럼 곧 다음 같은 가격에 얼마나 금방 됩니까? 그걸 알면서도 또 사는 거예요. 그래서 라 로슈포코라, 로슈포코라는 유명한 소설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들에게 행복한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더욱 애를 쓴다. 심지어 부인하고 이혼을 해야 되는데 이혼을 못해요. 그러면서 쇼윈도 부부라고 그러잖아요. 모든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고 물건도 마찬가지고 집도 마찬가지고 지식도 마찬가지고 이거를 너무 많이 가지려고 그러는데 요새 내가 그런 생각을 해요. 어, 내가 뭐 새로운 책을 자꾸 보는데 이미 내가 다 옛날에 정리해 놓은 거예요. 첨단 기술에 대한 생각, 에이아이에 대한 생각. 옛날에 이미 다 해놨어요. 옛날에. 그 새롭게 뭔 책을 봐도 그렇게 뛰어난 아이디어가 나오질 않아요. 그러면서 자꾸 내 책을 보더라고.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그래서 소중한 것에만 집중해라. First thing first. 제일 소중한 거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내가 쓸데없는 거 갖고 있는 거, 쓸데없는 생각, 쓸데없는 물건, 이거 다 다 다 버려야 돼요. 사람들은 무엇이든 남들보다 더 많고 더 크고 좋은 걸 가지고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믿는데, 하지만 막상 갖고 싶은 걸 가지면은, 갖고 싶은 지식을 가지면은 행복감, 만족감은 기대한 만큼 지속되지 않아요. 오히려 갖게 된 물건을 보관하고 지키기 위해서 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더 많이 허비하고 있고, 서점을 가서 헤매고, 그리고 어떤 전람회를 가고, 어떤 회의에 참가를 하고, 많은 그 프렌드를 만나고, 트위터를 하게 되면 더 많은 팔로우를 생각을 하고, 페이스북을 하면은 더 많은 친구를 가지려고 그러고. 근데 모든 내 주위를 살펴봐도 그렇고 내 주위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 모두를 살펴봐도 다 마찬가지고 이러한 인간 현실의 그 모순을 모든 그 위대한 현인들이나 성인들은 다 직시를 하셨던 거예요. 지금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먼저 내 주위의 생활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먼저 집에 있는 옷장이나 책상 서랍을 한번 떠올려봐요. 쓸데없는 게 많아요. 자주 꺼내 입는 옷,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물건은 얼마나 될까 한번 따져보죠. 아까 말한 대로 실제로 내가 소유한 물건 중 실제로 자주 사용하는 거는 이십 퍼센트 되지 않아요. 이십 퍼센트가 뭐예요? 십 퍼센트도 되지 않아요. 난 내가 가진 책에 십 퍼센트, 아마 오 퍼센트도 되도록 별로 이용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제목만 보고 그리고 책을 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기부 들어오는 책도 많아요. 뭐 이렇게 기부 들어오는 책도 다 필요 없는 거는 다 필요한 사람한테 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필요하지 않는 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물건이나 이런 거, 그 지식이 다 내 머릿속에 혹은 내 방 안에, 공간에 그냥 스페이스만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 삶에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 돈, 지위를 더 소유하기 위해서 오늘도 필사적으로 일하고 있고 경영자들은 엠앤에이를 하고 있고. 그런데 Less is more. 우리는 물건을 줄일수록 마음이 편하고 훨씬 더 행복해진다는 게 예수님의 산상교훈에 나오는 글이고 부처님의 무소유의 길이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런 길을 갔어요. 심지어는 애플에서 쫓겨났던 잡스가 맨 처음에 복귀한 거는 자기 서랍에 오래된 서류, 오래된 장비가 모두 버리는 일이었다고 그래요. 그 잡스가 못 버리는 건 뭔가? 이건 자기가 첨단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온갖 걸 거기에만 집중을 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다. 나보다도 젊은 사람이에요. 나보다도 훨씬 젊은 나이에 돌아갔어요. 따라서 자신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 현자다. 이때 필요한 것이라는 건 가구, 옷 등 물리적인 것에 한정되지 않는다. 필요 이상의 물건을 탐내는 욕심, 무의미한 일에 쏟는 에너지까지도 포함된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얘기한 걸 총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나 세계나 저성장, 그리고 환경위기, 그리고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기술 등으로 현대인들의 삶은 모두가 지금 고달픈 경지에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뭐 돈이 많고 적고 지위가 높고 낮고 상관없어요. 아주 어린애들 빼고는 초등학교만 들어갔다 하면 그때부터 떠는 거예요. 이러한 질곡으로부터의 해방을 찾는 많은 사람들이 해인사 스님 같은 소박하고 깊이 있는 영적인 삶을 써 나서고 있다. 내가 저기 아리조나 이런데 어떤 우타주 이런데 혹은 그리 뭐죠 저기 어? 어, 뭐, 또 왜 유명한 그런 그 그랜드 캐니언 이런 데 가는 길에서 보니까 구석구석에 은둔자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야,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은둔자들이 심플한 삶을 위해서 찾아왔구나. 또 내 눈엔 그런 사람들만 눈에 또 띄어, 띄어요. 그런 영적인 소박한 삶을 찾아 나서고 있는 사람이 많다. 우리나라의 그 신, 또 절이나 이런데 템플스테이에 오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많은 해외에서 배운 사람들이 오고 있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여정을 찾아서 집을 나갈 수는 없잖아요. 가족이 있고 그러면 더더욱 불가능해요. 그렇다면 우리 현실의 속세에서 우리는 그런 영혼과 육체가 평안한 삶을 살 수는 없을까? 따져보세요. 인류 역사에 고귀한 경험 많은 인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왜 없겠어요? 그런 가르침은 이미 쭉 있어 왔어요. 우리 전, 우리나라 전통에 특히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의 방법이 모두 단순해요. 이 사사키 후미오가 얘기한 거는 젊은 사람이 요새 현대 언어로 쓴 거고, 이미 우리 모든 동서를 막론하고 진정한 위대한 스승들의 방법은 다 단순했어요. 먼저 내 몸과 내 마음과 그리고 내 주위 물리적 공간에서 쓸모없는 잡점, 잡념, 쓸데없는 물건, 그리고 내 삶의 모든 군더더기를 최대한 떼어버려서 가벼워져.
내가 회사 은퇴하고 나서 얼마나 복잡하고 바쁜 삶을 살았는지 몰라요. 지금 다 뛰어나고 나니까 그렇게 내가 어? 내 삶을 그렇게 즐기게 되더라고요. 서울을 떠나서 이 지방에 오니까 더더욱 내 삶이 단순해졌어요. 내 생각에는 그 행위가 시작이고 아직 끝이 아니에요. 시작인데. 왜냐하면 내 방에 쓸데없는 물건 아직도 많은 거예요. 이걸 다 하나하나 어? 사사키 후미오의 생각처럼 말이에요. 버리고 시작. 지금 아직도 멀었어요. 지금 계속 뛰어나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내 집안의 모습부터 선방같이 맑게 그리고 텅 비워줘가지고 해와 달이 머물게 하는 게 중요하다. 순간 그것으로 자유와 영성과 행복감이 스며들어올 것이다. 저는 요새 그런 걸 조금씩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평범한 한국의 그 스님들의 방이에요. 스님들의 방뿐만 아니라 한국의 유명한 그, 그 시인들, 이런 사람들 옛날에 사는 거 보면 다 이렇게 소박하게 살았어요. 아무것도 없이. 교육에 산 사람들은 물론 많이 있겠지. 근데 그 사람들이 맑고 향기롭게 살기는 힘들어요. 다 심플하게 산 거예요. Less is more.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less is more. 이 교훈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부분, 거의 대부분 이미 넘치는 삶을 저는 제 주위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주위에 없다고 생각하는, 자기가 가진 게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내 생각에는 충분히 자유롭고 행복해질 수가 있다. Less is more. 이것으로 오늘 강의를 끝냅니다.